네, 안녕하세요. 오연서입니다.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의 해 설을 맞이해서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여러분, 어, 친지분들 그리고 가족분들과 함께 맛있는 거 드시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긴 시간 운전하시는 분들은 꼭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획하신 신년 계획과 소망들 모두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 오연서는 곧 좋은 작품을 통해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의 새 식구로 합류하게 된 배우 김강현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벌써 한 달이나 지나고 어느덧 설이 찾아왔습니다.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저에게 이번 설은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는데요. 저처럼 여러분들도 모두 그 특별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직 날이 많이 춥습니다. 다른 무엇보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올해는 더 많은 작품들을 통해 다양한 캐릭터로 찾아뵈려고 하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는 배우 박수아 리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해 설날을 맞이해서 제가 이렇게 뿅 하고 나타났는데요. 설날에는 다이어트는 잠깐만 접어두시고 떡국을 와장와장와장와장 많이 먹고 우리 모두 모두 복 많이 받자고요. 알겠죠? 네, 그리고 저는 운명과 분노, 트렌즈 위드미, 그리고 다음 주에 방영 예정인 막돼먹은 영희씨 시즌 십칠까지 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예정인데요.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박수와 리즈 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 꿀꿀.